안녕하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느덧 다사다난했던 이천십 년이 이제 두 달여 남지 않았습니다. 십 개월은 지나간 기억 속에 묻어두고 두 달 남짓한 날들을 더욱 생기 있고 발랄하게 반겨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고양 명문 로타리 클럽이 알아이 가입 승인 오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국제 로타리 삼육구공 지구 가당 문기곤 총재님과 고남 안희진 차기 총재님, 송계 노진현 차차기 총재님, 해심 정상호 십사 지역 대표님, 연제 내상공 특별대표님, 해남 전상일 스폰클럽 회장님, 그리고 인근 로타리 클럽 회장님과 로타리안 내외, 내외빈 여러분 바쁘신 중에 저희 고양 명문 로타리 클럽의 알아이 가입 승인 오 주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시어 이 자리를 빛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고양 명문 로타리 클럽은 창립 당시 불로 유미숙 초대 회장님과 중미 강성자 직전 회장님, 그동안 고양 명문 로타리 클럽의 역대 임원진과 회원님들의 노고로 지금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나온 오 년간을 되돌아보면서 다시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로타리의 초아의 봉사 모토를 중심으로 성실하게 실천하고 실천하여 고양 명문 로타리 클럽의 이름처럼 명문 클럽으로 더욱 발전하여 나갔으면 합니다. 이번 가입 승인 오 주년을 클럽 회원끼리 조촐히 기념하려다 여러분들을 모시고 기념식을 급하게 준비하다 보니 기념책자 대신 간단한, 간단히 기념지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내외 기분들께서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특별한 관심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모든 로타리안과 내외인 여러분들의 가정의 행복과 사업의 번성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 오늘 제가 이, 이 자리를 사실 못 올 입장이었습니다. 오늘 이 우리 삼육오공 지구에서 지구대회가 있는데, 아, 거기를 가기로 약속했는데, 아, 여러분 클럽에 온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고향 명문이 지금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우리 백세 개 클럽 중에서 지금 랭킹 사 위입니다. 현재로. 여러분 고향 명문이 앞으로도 발전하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알아이 가입. 존경하는 고향 명문 로타리 클럽 이성영 회장님과 신시아 총무님, 그리고 회원 및 가족 여러분, 먼저 키클럽 알아이 가입 승인 오 주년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축하와 함께 자리를 빛내주고 계시는 안희진 차차기, 아, 차기 총재님, 노진현 차차기 총재님, 정상호 십사 지역 총재 지역대표님, 한길용 십삼 지역 총재 지역대표님, 임규열 사무총장님, 내상동 창립 당시 총재 특별대표님, 지구 임원 및 인근클럽 회장 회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역대 회장님과 회장 및 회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희생정신과 금액이 클럽 운영 목표에 훌륭한 성과를 거두시고 세계 최고 일 위를 향한 지구의 원대한 꿈의 도전에도 큰 힘의 원동력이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회원 간의 화합과 친목을 바탕으로.
먼저 아, 사실 제가 격려사를 할 게 아니라 우리 차기 총재님도 계시고 차차기 총재님도 계신데 아, 제가 너무 앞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죄송스럽고 아, 오늘 사실 총재님을 비롯해서 세 분이 다 못 오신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세 분이 한꺼번에 나타나셔서 제가 당혹스러웠어요. 이분들이 얼마나 명문클럽을 사랑을 하는지 아, 제가 이해가 갑니다.
존경하는 국제로타리 삼육구공 지구 가당 문기근 총재님, 안희진 차기 총재님, 노진현 차차기 총재님, 지구 임원, 인근 로타리 클럽 회장님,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따뜻한 것이 그리워지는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바쁘신 가운데에서도 고향 명문 로타리 클럽 가입 승인 오 주년 기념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표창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설명 받으시네.
표창패 국로 삼육구공 다시 이공일공 다시 일일 다시 팔삼구호 고양 명문 로타리 클럽 시아 신시야. 귀하께서는 레이 클링겐 스미스 알아이 회장의 테마인 내 고장을 튼튼히 세계를 하나로를 몸소 실천하시어 회원 간의 우의와 클럽 간의 유대를 돈독히 하여 지구 발전에 기여한 공이 지대함으로 알아이 가입 승인 오 주년 기념식에 즈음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오일 국제로타리 삼육구공 지구 총재 가당 문기곤.
구공 이공일공 다시 일일 다시 일사 제일 호 고양 명문 로타리 클럽 청명 윤선애 귀하께서는 숭고한 봉사정신을 바탕으로 클럽 발전과 회원 상호 간의 친목을 돈독히 하는데 헌신적으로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이를 높이 치하하여 알아이 가입 승인 오 주년 기념식을 즈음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오일 국제로타리 삼육구공 지구 제십사 지역 총재지역대표 회심 정상호. 국로 삼육구공 이공일공 다시 일일 다시 일사 제이 호 지우 신영옥. 내용은 같습니다.
우리 고양 명문 로터리 클럽의 국제로터리 가입 승인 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삼육구공 지구의 중심이 한수 이북으로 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 고양에서부터 바람이 불어와서 파주, 의정부, 양주, 뭐 이 한수 이북에서 건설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한 조직을 와해시키고 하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나
오 주년 기념을 축하를 드립니다. 어, 오늘 바쁘신 중에도 총재님을 비롯한 우리, 어, 임원 로타리안 회장님, 회원님들 정말로 고맙습니다. 우리 명문 클럽은, 어, 제가 이, 오늘 이 명문 좀 살펴보니까.
케이크 나눔과 축배 제휴 후에 내외, 내외빈들과 로타리안께서는 만찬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돌아가실 때에는
클럽 알아이 가입 승인 오 주년 기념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건배 한번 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술잔 드시죠? 아, 우리 명문로타리 클럽이 영원히 발전하도록 발전하도록 기원하면서 아, 이 술잔에다가 축배를 담아서 영원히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축하를 드립니다. 자, 제가 명문로타리를 위하여 하면은 으쌰으쌰 한번 해주세요. 우리 명문로타리 클럽을 위하여! 으쌰! 으쌰! 으쌰!
메달이 이 나라가.